용기 내서 시작한 셀러 사업, 막상 해보려니 여러가지 막막하고 어려운 부분이 많으시죠. 여러분들의 방향성을 잡아드리기 위해서 매주 두 분씩 무료 상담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셀러 사업의 방향성을 잡기 어려워서 고민이 많으신 분들은 아래 주소에 월천마초 셀러 성공기라는 카페에 가입하셔서 무료 상담을 신청해 주시면 매주 두 분씩 제가 선정해서 여러분들과 상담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저희 월천마초 셀러 성공기로 오셔서 무료 상담 신청하세요. 저는 여러분들의 사업이 진심으로 방향성을 잘 잡고 나가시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월천마초입니다. 그동안 팔 보호대를 감고 있어서 두 손으로 키보드 타이핑하기가 너무 힘들어서 상품 등록하는 시간이 그동안 훨씬 많이 소요되고 그랬었는데요. 아직 자유롭게 이렇게 움직일 만큼 회복이 되진 않았지만 팔에 감고 있던 보호대를 풀면서 한결 업무가 많이 편해졌습니다. 이번에 다치면서 정말 느꼈던 건 당연하게 생각했던 저의 일상생활이 불편함을 굉장히 많이 느끼면서 좀 더 내가 이렇게 일할 수 있고 불편함 없이 생활할 수 있는 현재 환경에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살아야겠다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되었습니다. 우리 월천마초 식구들, 그리고 제 영상을 봐주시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도 다치지 마시고 항상 건강하고 행복한 일만 가득가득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진짜 나누고 싶었던 얘기는 바로 온라인 사업을 진짜 잘하고 싶으면 꼭 해야 되는 한 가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온라인 셀러를 성공하기 위해서 꼭 필요한 건 바로 오프라인 활동을 해야 한다는 겁니다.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복잡하게 얘기할 것도 없이 사람을 많이 만나야 한다는 겁니다. 온라인 셀러를 잘하려면 상품 등록, 마케팅 이런 걸 잘해야지 왜 뜬금없이 사람을 만나라고 그러지?
그 이유는 온라인 사업도 결국 사업이고 사업의 가장 중요한 핵심 중에 하나는 바로 인맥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겁니다. 저의 주변엔 항상 사업에 영감을 주고 같이 성장해 나가는 온라인 사업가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 중에는 이제 막 시작한 분들도 계시고 이미 파워셀러의 반열에 올라서 사업의 기반을 잡으신 분들도 많이 계시죠. 온라인 사업은 혼자서 해도 일반 직장인 이상의 월급을 벌 수도 있는 직업이 분명하지만 혼자서 온라인 셀러로 성장을 한다면 딱 그 이상은 더 성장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 이후부터는 혼자가 아닌 여러 사람들과 함께 해야 하는 사업의 영역이기 때문이죠. 저만 해도 그렇습니다. 제가 하고 있는 사업만 해도 현재 온라인 셀러, 온라인 도매, 오프라인 도매, 마케팅 회사, 셀러 코칭, 이렇게 현재 다섯 가지 사업을 병행하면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또 다른 사업을 계획을 하고 차근차근 준비해 나가고 있죠. 이렇게 할 수 있는 이유는 각 분야마다 여러 사람들을 많이 만나고 관계를 많이 쌓으면서 이렇게 만나게 된 인연을 통해 새로운 영역으로 제 사업을 확장을 해 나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내가 어느 정도 온라인 셀러로 자리를 잡고 나서 그때 사람을 만나면 되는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실 텐데요. 내 온라인 셀러 사업이 어느 정도 자리를 잡고 나서 그때서 사람을 만나려고 하면 이미 많이 늦어버립니다. 그리고 굉장히 온라인 셀러로 성장하는 데까지도 훨씬 더 오랜 시간이 걸리죠. 저 역시 국내 위탁을 하던 시절부터 꾸준히 만나오던 여러 온라인 셀러 사업가분들, 그리고 도매처 사장님들, 생산업체 협력사 대표님들, 그리고 직원 여러분들, 여러 사람들이 있었기 때문에 사업이 어느 정도 저도 계속 확장을 해 나갈 수 있었고, 그리고 어느 정도 일정 궤도 올라서고 나서부터는 그분들과 협업을 하고 또 다른 비즈니스를 하면서 더 훨씬 더 크게 성장할 수 있었고, 앞으로 저의 사업에 청사진을 그려볼 수 있게 되었죠.
누구나 한 번쯤 이런 말을 들어보셨을 겁니다. 사업가는 사람이 재산이다. 이 말은 진짜 진리입니다. 누구나 한 번쯤 들어보셨을 법한 말이지만 온라인 셀러로 활동하고 계시는 여러분들이 이 말을 자신에게 대입하지 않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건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사업의 방향성을 잘못 잡고 계신 겁니다. 이 유튜브를 보시는 분들이라면 지금부터라도 여러 온라인 셀러 대표님들과 자기 거래처 사람들을 만나고 계속 관계를 형성해 나가면서 앞으로 다가올 미래를 꼭 대비하세요. 그렇게 쌓아놓은 사람들은 내 사업의 가장 큰 재산이자 큰 무기가 되어줄 것이 있고 여러분들 성공에 엄청난 영향을 주게 될 겁니다. 좋은 사람들과 좋은 관계를 맺고 힘차게 앞으로 전진하는 대표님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다면 오늘의 한 줄 요약. 새로운 만남은 새로운 꿈을 꾸게 만든다. 이상 월천마초였습니다. 감사합니다.